글을 읽고 쓰는 것을 즐기는 공부 천재 여러분에게 오늘은 글자 letter와 관련된 형용사 3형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옹달샘입니다. 영어 하다 보면 엥 진짜 싶은 순간 많죠? Literal, literate, literary. 어원은 같지만 미묘하게 의미가 달라지는데요. 이번에 옹달샘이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이 세 단어의 어원은 글자, 문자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 littera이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글자, 편지라는 뜻을 가진 단어 letter에서 파생된 형용사랍니다. 먼저 literal은 글자 그대로의, 있는 그대로의 라는 뜻으로 글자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이나 경험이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임을 강조할 때 딱이랍니다. The literal translation doesn't make sense in English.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영어로 말이 안 돼. You took my words too literally. 넌 내 말을 너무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어. He gave a literal account of the event. 그가 그 사건에 대해 있는 그대로 설명해줬어. The literal cost was 50. 실제 비용은 50달러였어. It's literally impossible. 솔직히 불가능해. 두 번째, literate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잘 교육받은 이란 뜻으로 글자로 된 글을 읽고 쓸 수 없는 상태인 문맹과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실제로 literate에 반대의 의미를 가진 접두사 ill을 붙인 illiterate는 문맹이란 뜻이 됩니다. Not everyone in the world is literate. 세상 모든 사람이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건 아니야. The literacy rate in Korea is very high. 한국의 문해율은 매우 높아. My grandmother was illiterate until age 50. 우리 할머니는 50살까지 글을 모르셨어. You need to be digitally literate in today's world. 오늘날에는 디지털 문해력이 필요해. She's financially literate. 그녀는 재테크에 빠삭해. 마지막으로 literary는 문학의 문학적인 이란 뜻으로 글자로 쓰여진 책, 소설, 시, 문체 등 문학, literature와 관련된 표현에 어울립니다. She won a major literary prize. 그녀는 주요 문학상을 수상했어. The Great Gatsby is a literary masterpiece. 위대한 개츠비는 뛰어난 문학 작품이지. The library hosts a literary event every month. 그 도서관은 매달 문학 행사를 개최해. His literary career began at a young age. 그의 문학 경력은 어린 나이에 시작되었어. She is a literary critic. 그녀는 문학 평론가야. 영어라는 게 알면 알수록 빠져들게 하죠. 여러분의 아하 포인트를 책임지는 옹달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